네, 천안TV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코로나19 재택치료자 한약 무상 지원에 선도적으로 앞장서면서 화제를 일으킨 천안 약선한의원 최호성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저희 스튜디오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먼저 또 본인 그리고 운영 중인 약선한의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의사 최호성입니다. 저는 2010년 천안 불당동에서 약선 한의원을 시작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아산에서 진료를 하다가요. 한의학으로 소문학회 부양론의 원리에 따라서 만성 난치성 질환과 신경정신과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곳 불당동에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네, 한의사협회가 이 코로나19 재택치료자 한약 무상지원 캠페인을 벌였다고 들었습니다. 원장님께서는 천안에서 또 이제 가장 적극적으로 참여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실 처음에는 코로나19 재택치료자 한약 무상 지원이 보험 적용이 되는 그런 제형을 처방으로 해서 저희 코로나 초기 때부터, 그러니까 한 2년 전 됐죠.
예.
지금까지 대한한의사협회에서 회원들의 봉사센터로 이제 운영을 해왔었는데요. 이번 이제 오미크론으로 이제 확진자가 폭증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코로나 팬데믹 양상이 많이 변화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방역이나 이런 어떤 재택치료자에 대한 탕제 처방을 협회에서 일정 정도 한의사 회원들의 회비로 참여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충남 지부에서 신청을 받았을 때 처음에 이렇게 사람들 참여가 많지 않아서 저도 이렇게 조금 뭔가 역할이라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예.
실제 처음 환자를 진료하고 치료했을 때 굉장히 빨리 효과적으로 낫는 걸 보고, 아, 이거 정말 치료가 되겠구나 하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가까이서 또 지켜보시니까, 네, 사실 코로나19 관리는 왠지 좀 양약 중심이 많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떤가요?
맞습니다. 네.
한의학으로도 적절한 치료 관리가 가능한가요, 정말?
네.
<laughs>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의구심이 들고, 네네, 맞습니다.
예. 잘 몰라서요.
사실 한 2년 동안, 제도적으로 이제 한의가 이제 국가 감염병 제도와 이제 방역에 개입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었어요. 사실 정책을 담당하는 공직자들과 이제 양의사분들의 입장을 대변할 수 있는 정치적인 이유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미 중국과 일본에서는 한의학을, 중의학을 또는 황한의학을 감염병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고요.
예.
이번 WHO에서 실질적으로 회원국들에게 권고도 했습니다. 실제 이제 중국식 모델을 채택을 하라는 건데요. 중의학을 같이 이렇게 한약을 썼을 때 코로나 이제 중증으로 이렇게 이전될 확률들이나 그리고 이제 바이러스가 양성으로 이렇게 계속 나오는 시간들이 단축되고 실제 사망률도 4분의 1이나 줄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좀 같이 양약과 한약을 적절하게 이렇게 치료에 도입할 수 있는 거죠?
네네. 아, 네, 맞습니다. 흔히 이렇게 면역력이라는 표현들을 쓰게 되는데요.
예.
사람들에게 제가 면역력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 면역력의 역자가 뭔지 아세요?
예. 예방 면역력의 역이요?
역. 네. 네. 보통 이렇게 여쭤보면 사람들이 대부분 힘력자 아닌가요?
<laughs> 예.
흔히 이제 떠오르는 게 뭔가 힘이 생긴다라는 얘기들인데 사실 이 역은 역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면역이라는 말 자체가 역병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면할 수 있는 그런 힘들을 얘기하고요. 실제 이제 바이러스나 세균 질환 이런 부분들로부터 우리 몸을 방어할 수 있는 힘이죠. 그런데 이제 한의학에서는 이런 것들이 보의 개념으로 사실 설명이 되는데요.
예.
한방의 개념 중에 이제 부정거사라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도울부, 그러니까 정기를 돕고 거사, 없앤다, 사기를 없앤다라는 표현인데요. 우리 몸이 자연적으로 정기가 북돋아지면 사기는 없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보통 보약을 먹게 되면 감기에 안 걸린다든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컨디션이나 그런 어떤 면역 기능들이 좋아지는 그런 결과들이 논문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또 이제 원장님 하면 장애인 지원 활동에 굉장히 활발히 참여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특별히 이렇게 장애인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제가 이제 대학 다닐 시절에요.
예.
2004년 정도에 한 18년 정도 됐는데요. 인가이라는 이제 의료활동 동아리를 했었어요. 그때 이제 의료활동 지역이 대구에 있던 장애인 시설 단체였어요.
네.
사실 이제 처음 경험했을 때 굉장히 이렇게 낯설고 또 놀랍고 또 굉장한 마음의 좀 불편감들이 사실 있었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꾸준하게 이어지지는 못했고요. 제가 이제 아산에서 처음 개원을 하게 되면서 그때 뭔가 이렇게 사회적으로 뭔가 내가 책임을 해야 되는데 내가 못하고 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고아원 주변에 이제 사회복지 시설들을 이제 찾아가 봤는데 그런 찾던 과정 중에 저희 학번의 이제 동기 형님께서 너 한번 같이 이렇게 장애인 진료 한번 해볼래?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사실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마음이 불쌍한 장애인도 조금 돕고, 네, 시혜적인 그런 마음들이 컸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좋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나한테도 도움이 되겠다 하는 그런 자기 만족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활동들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어느 순간 이제 장애인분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만나기 위해서는 뭔가 이제 저한테 이제 불편함과 그런 어떤 어려움들이 생기더라고요.
예.
그래서 정말 이렇게 장애인들을 계속 만나기 위해서는 내가 이런 불편함을 좀 넘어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런 저를 조금 바꾸었고요, 생각을. 그렇게 한 13년 정도 이제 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장애인 인권이나 건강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시작은 좀 가볍게 오히려 시작하셨는데 지금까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가볍게 했습니다. 네네. 네. 모든 분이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최근 곧 집권 여당이 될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가 장애인 시위를 비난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원장님이 바라보는 시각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참 이제 안타까운 상황들인데요. 사실 이제 지금 이제 집권 여당 이제 공당의 대표죠. 막강한 어떻게 보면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입장에서 사회적 약자인 장애인들의 그런 활동들에 대해서 시민들을 볼모로 삼는다. 뭔가의 공권력의 적극적인 개입 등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어떤 얘기들이 국민을 대상으로 굉장한 약자에 대한 비난과 혐오의 여론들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사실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굉장히 공격적이고 실질적인 협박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어떤 표현들이 많았고요. 행동들도 많았습니다. 물론 이제 시민들의 이제 출근 시간을 이제 지연하면서 겪게 되는 시민들의 불편, 사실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이제 장애인 이동권의 문제가 그만큼 장애인들의 그 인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교육권이나 여러 이제 인권들의 문제들이 이동권의 장벽에 걸리게 되거든요. 장애인들이 평생 이런 차별과 배제의 이제 비장애인 중심이죠. 이런 사회에서 평생의 피해를 받고 살아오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런데 이제 21년 동안 사실 장애인 이동권 투쟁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로 인해 가지고 실제 이제 뇌병변 장애인들이 또 지체장애인들이 거리로 나오게 되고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 현재 그 결과로 서울 지하철 역사에 우리 천안 역사도 마찬가지겠지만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됐고요.
예.
그전에는 리프트만 있었거든요. 그 덕분에 우리 보행약자인 우리 노인분들과 우리 유모차를 또 끄는 우리 산모들이, 임산부들이 이런 부분들을 또 혜택을 받고 있죠. 그리고 이런 장애인들의 투쟁 덕분에 지금 활동 지원 서비스라든지 지금 대중교통인 버스가 저상버스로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런 변화들이 그냥 쉽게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예.
네. 누군가의 불편이 또 누군가를 불편하게 할 때 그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비장애인 역시 이런 불편들을 그냥 외면하거나 잠깐 불편함에 대한 어떤 감정적인 어떤 호소를 하기보다는 정말 장애인들의 입장을 한번 공감하고 장애인들의 그 얘기들을 들어볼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준석 대표가 우리 4월 22일 장애인의 날 되기 전까지 빨리 사과하고 그리고 장애인 예산을 마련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것이 본인의 정치적 생명을 위해서 정말 필요하지 않나.
예.
장애인들이 이제 4월 20일 날 장애인의 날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정받고 위로받는 날이 아니라 장애인 차별을 정말 없애는, 철폐하는 우리에겐 그런 날이다. 그래서 365일 거리에서 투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이들에게는 이것이 바로 사실 생존권의 문제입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 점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원장님으로서 다시 돌아와서 <laughs> 천안 시민들에게 건강관리에 관한 조언을 해주신다면요?
네네. 네. 네. 벌써 이제 코로나가 한 2년 정도 이렇게 넘는 시간이 걸렸는데요.
예.
그동안 이제 우리가 사회적 거리에 동참하면서 실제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살아왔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다 보니까 사실 이런 봄철에도 알레르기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감기나 이런 거 없이 지났는데요. 사실 그게 건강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예.
벌써 이제 백신도 3차까지 이렇게 부스터샷까지 맞고 세 번이나 맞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백신을 맞고 마스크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한 면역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이건 제가 한의사로서 말씀드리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몸도 그렇지만 마음도 당연히 건강해야지 면역이 작동이 됩니다.
예.
이제 방역과 이제 거리두기가 점점 느슨해지면서 확진자가 폭발을 하게 되거든요. 이때 가장 많은 피해를 받게 되는 것이 바로 장애인과 사회적 약자 그리고 건강의 약자들입니다. 실제 이제 이종성 의원이 발표에 따르면 국민의힘 이제 의원인데요. 장애인이 또는 이제 사회적 약자들이 다 포함이 되겠죠. 비장애인에 비해서 코로나로 숨지는 치명률이 20배가 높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장애인들의 면역 기능이 비장애인에 비해서 약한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 이제 방역과 치료의 어떤 과정에서 차별되고 배제되고 안타까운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켜줘서 우리 국가가 존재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기적으로 바이러스 및 면역 관련 이런 질환들을 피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개인의 몸과 마음의 그런 면역들이 필요하다. 처방을 내립니다. 예, 우리가 네네, 처방을 내려드립니다.
오늘 여기서 처방을 내려주시나요? <laughs> 예.
네, 우리가 무조건 피한다고 능사는 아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런 약자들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연대의 마음을 가지자. 실제 이거는 마더 테레사 효과라고 해가지고요.
예.
우리가 봉사를 하거나 사람들을 도와줄 때 또는 따뜻한 관심을 잃지 않을 때 실질적인 면역 기능들이 좋아지더라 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천안 시민들에게 사회와 우리 공동체가 결국 그 건강들이 우리 개인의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아무튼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에 우리 초대해 주신 천안신문 그리고 천안TV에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구독자 시민 여러분들도 우리 지역 언론과 우리 천안TV 그리고 지역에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약선한의원 <laughs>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선생님 말씀 드리니까 굉장히 좀 건강해지는 <laughs> 기분이 듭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피곤해지지 않았으면 다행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닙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천안 약선한의원 최호성 원장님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하늘이 그려주신 대로 나의 하늘 그림, 내일도 오늘처럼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